안녕하세요. 대박 수지 경매장입니다. 오늘이 D-Day 5일차 시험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면 실시간 방송을 시험을 하겠지만 그 전에 5일차 방송을 먼저 인사드리고 그리고 실시간 방송으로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동을 하나 얹어놔 봤는데요. 글쎄요, 어느 분의 작품인지 대단히 작품성이 있어 보여요. 그리고 오늘은 오픈 준비를 위한 마지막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말씀드렸다시피 모니터도 양쪽에 다 달렸고, 지금 오늘 식구들이 한 10명 정도가 모여서 청소도 하고 방송을 하기 위한, 경매를 하기 위한 마지막 준비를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밖에 보시면 제가 조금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주차장도 거의 라인이 구비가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내부 너무 지저분한 그 화장실, 저는 우리가 이용하는 화장실이 어딜 가나 제일 깨끗해야 그곳의 음식 맛도 맛있고 아니면 그곳의 상품이 좀 믿음이 가고 그런 게 기억이 나서 제 화장실은 정말 좀 깨끗하게 현재 있는 상황에서 윤기 나게 그렇게 해서 하려고 해요. 가능하면 여러분에게 쾌적한 환경 속에서 경매가 이루어지도록 경매를 하려고 합니다만 제가 초심이 영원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끝까지 한번 가볼까 합니다. 자, 잠시 후에 청소하는 모습이라든지 주차장 깔리는 모습, 그리고 내부 청소가 된 모습, 그런 모습을 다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자, D-Day 5일 남았습니다. 오늘 그 좋은 영상, 재미난 영상을 보여드릴 거리가 생겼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 생활하면서 조상의 덕을 잊고 산 적이 많지요. 그런데 오늘 경매장 바로 앞쪽이에요.
앞쪽에 이씨 종중의 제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실의 행사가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차장에 보시면 차들이 많이 들어와 있죠? 많이 들어와 있는데 사실은 경매장 오신 손님들 차 같아요, 느낌이. 근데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제를 지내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오늘 그 행사가 있는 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모습, 사실은 우리가 있기까지는 조상님들 덕이 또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잊고 사는 그런 부분도 있고, 그런데 이게 하나의 이런 그 아주 큰 종중에 아마 오늘 무슨 제가 있는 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좀 확대해서 이렇게 했으면, 보여드렸으면 좋겠네. 이런 날이고요. 그리고 지금 밑에 창고도 한번 보실래요? 지금 청소 중입니다. 깨끗해요. 문 활짝 열렸는데 벌써 모습 자체가 달라진 것 같아요. 앞에 이런 것도 다 치울 거고, 이제 5일 차인 만큼 아무래도 모습이 어느 정도씩 갖춰지는 듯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창고는 월요일부터 화요일, 수요일까지 물건이 꽉 채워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물건을 구매하시더라도 충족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물건들로 구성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면 주차장도 라인 구성이 거의 다 끝났어요. 지금 끝나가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하게 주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이 칸을 넓게 넓게 만들었어요. 요즘 차들이 커지고 막 그래가지고 만들었어요. 그런데 아무래도 이제 이 공간 가지고는 아마 부족할 것 같은 느낌도 드네요. 널찍널찍하게 만들다 보니까. 그래서 어쨌든지 뭐 100여 대는 충분히 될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은 되지만 이것마저도 부족할 것 같은 그런 느낌 때문에 제가 여유로 1500평 부지를 별도로 만들었어요. 임대를 해서 여러분들이 편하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리고 내일 다시 영상으로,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